20대 주취 폭행녀가 피해자에게 3천만 원 위로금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돈이 아니라고 제가 누누이 제 말을 왜 안 듣는 거죠?
그러니까요.
계속되는 가해자의 연락, 피해자에게 이제 어떻게 하실 거냐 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TV에선 못 보는 이야기 디스이즈 김 기자입니다. 20대 여성이 40대 남성을 폭행한 사건. 지난번 방송을 끝으로 마무리가 좀 지어지려나 싶었는데요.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20대 주취 폭행녀가 피해자에게 3천만 원 위로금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 반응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디스이즈 시작할게요. 저희 지난번 방송이 나간 날 오후에 피해자로부터 문자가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40대 가족을 술 취한 채로 폭행을 했던 본인이 직접 작성한 문자인데요. 그런데 본인이 아니라 어머니의 휴대폰으로 왔습니다. 끝끝내 사과 문자마저 본인의 번호로 보내지 않은 거죠. 자신의 신상이 털릴까봐 두려운 마음에 피해자에게 얼굴도 번호도 공개하지 못하고 부모의 번호로 보낸 겁니다. 자신도 드러내지 않고 하는 사과, 피해자 입장에선 진심으로 받아들여질까요? 일단 문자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난 폭행사건 가해자 당사자입니다. 갑자기 문자 드려 죄송합니다. 지난 2달 동안 저의 잘못을 반성하며 너무나 죄송한 마음에 죽고 싶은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이라도 저의 잘못을 기워 갚는다는 생각으로 피해자와 가족들이 입으신 피해 보상을 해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의 힘이 미약해 부모님과 상의한 결과 3천만 원을 드리는 게 어떨까 합니다. 피해자분이 피해를 복구하는 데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지만 아직 20대 초반인 저의 일생을 불쌍히 보시고 받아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저지른 잘못인데 좀 더 일찍 사태 수습에 나서지 못한 저의 잘못을 사회 선배님으로서 꾸짖으시면 달게 받겠습니다. 문자의 내용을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죄송해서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다. 부모님과 상의했다. 피해 보상 3천만 원 어떠냐. 부족하겠지만 불쌍히 봐서 받아달라. 사회 선배로 꾸짖으면 달게 받겠다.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다는 말을 어김없이 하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해자의 태도는 일관성이 있습니다. 죄송하다고 말하지만 사실 이 사과 문자는 전부 본인 중심입니다. 본인이 쓴 건지 부모님이 쓴 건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사정을 변명하고 합의를 재촉할 뿐 맞은 데는 괜찮으시냐, 건강은 어떠시냐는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상식적으로 해야 할 안부조차 묻지 않습니다.
우리 사정을 물어보는 코멘트가 하나도 없잖아요. 애는 어떻냐, 학교는 잘 다니냐, 뭐 정신치료는 어떤 지금 수준까지 와 있냐, 뭐 저희가 뭘 해드려야 되나, 그렇게 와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만약에 가해자 입장이라면. 근데 본인들 얘기부터 하잖아요.
그러고는 본론인 돈 얘기를 꺼내죠. 피해자는 수차례 언론보도 인터뷰와 저희 방송을 통해서도 돈을 받지 않겠다고 했었죠. 그런데 연락에 답이 없자 가해자 측이 한 행동은 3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합의금 제시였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돈이 아니라고 제가 누누이 제 말을 왜 안 듣는 거죠?
그러니까요.
왜 제 말을 안 믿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무슨 사과예요?
자, 여러분 이 부분에서 혹시라도 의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피해자가 거액의 돈을 요구했는데 안 주니까 합의를 깬 것 아닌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그렇진 않았습니다. 양쪽에 확인한 바에 따르면요. 합의한 수준이 1,800만 원이었습니다. 초반에는 합의를 위한 소통이 잘 되었던 거죠. 그럼 1,800만 원이 어떻게 정해진 거냐? 피해자와 와이프, 중학생 아들, 7살 딸, 4사람의 치료비와 정신적 피해 보상 비용이었던 거죠. 그런데 딜이 얼마 못 가 깨졌습니다. 이유는 당사자의 사과가 없었으니까요. 직접 사과를 요구했는데 나오지 않아서 깨진 거였죠. 이 부분은 앞서 가해자 측에도 확인한 부분입니다. 당사자가 안 나왔다고 하자 합의 못하겠다고 했다고요. 애시당초 양측의 합의가 깨진 이유는 당사자가 코빼기도 안 보여서였습니다. 돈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가해자 측은 돈을 높여서 가져온 겁니다.
저는 돈 생각 없어요. 근데 3천억 올라갔다? 뭐지? 왜 없는 돈이 생겼나? 대출 받았나? 뭐 팔았나? 알고 싶지 않아요. 3억이어도 30억이어도 300억이어도 저 껌쩍도 안 할 거예요.
이미 사과할 시기도 합의 시기도 끝난 상황에 하루 종일 문자 폭탄을 보내고 답장을 안 하니 전화까지 했다고 하는데 여러분이 피해자라면 어떠셨을 것 같으세요? 아마도 가해 여성은 하루 종일 사과를 하는 게 진정성 있는 사과 방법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저렇게 하루 종일 사과를 했겠죠. 그런데 입장 바꿔놓으면 연락조차 받고 싶지 않아 하는 피해자 입장에서는 저것조차도 폭력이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사과 방식은 이래야 하지 않을까요? 피해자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물어보고 사과하고 싶은데 도저히 방법을 모르겠다. 그대로 하겠다. 알려달라. 그런데 자기네가 정한 방식, 이 정도면 어때만 고집하고 있습니다. 합의가 안 돼도 좋으니까 사과만큼은 드리겠다. 그런 진심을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피해자는 물론 평범한 시청자들, 일반인들, 사건과 관련이 없는 사람도 이해를 못하는 거죠. 계속되는 가해자의 연락, 피해자에게 이제 어떻게 하실 거냐 물었습니다.
연락하지 마시고요. 그냥 기다리시면 변호사건 검사건 연락 올 테니까 그거에 그냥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랑 연락할 때가 아니에요. 주위 조언 구하시고 변호사를 구하시던 법적인 뭐 그런 판례들을 찾아보시건 대신에 형량 떨어뜨리려고 이렇게 진짜 어쭙잖은 문자질 하지 말아주세요. 우리도 살아야 됩니다, 지금.
피해자 말만 듣는 게 아니냐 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가해 여성이 뒤늦게라도 사과하겠다고 태도를 바꿨는데도 너무 몰아세우는 것 아니냐고 보실 수도 있고요. 사실은 저희가 가해자 측에 입장을 묻는 연락을 수차례 드렸습니다. 2주 전에 가해 여성 아버지 측이 법대로 하겠다, 사과 안 한다고 했었는데 지금은 사과하고 싶다고 태도가 바뀐 이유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아쉽게도 기다려도 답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디스이즈는 열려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혹시라도 하실 말씀이 있으면 늦게라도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디스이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지난번 채팅창에서 어떤 구독자분이 이런 화나는 소식 말고 좋은 소식도 들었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요. 저희도 그렇습니다. 즐거운 소식이 많아서 그런 소식만 전하는 디스이즈 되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미 하셨죠? 저희 제보 메일 아시죠? 저희 고발은 물론 훈훈한 제보도 환영합니다. 코로나, 감기 모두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